오십시오. 펭귄 협동조합의 우리 김민희 대표님의 절친이시죠?
예, 예, 예,
이사님.
이사님이십니다.
예.
자, 자기소개 한번 해보십시오.
얼마 일 시작한 지 별로 안 됐어요. 그래서 김민수 이사입니다.
네, 김민숙 이사님. 자, 김민숙 이사님은 지금 요즘에 쓰레기가 많잖아요. 그러면 생활 속에서 어떻게 어떤 실천의 삶을?
비행 분석, 비우고 헹구고, 그다음에 분리해서 실천해서.
네. 우리 비행 분석 하나만큼은 우리 김민희 대표가 했기 때문에 비행 분석이 겁나 빠르게 나옵니다. 네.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생활 속에서 정확하게 분리배출을 하신다는 말씀으로 제가 알고 있겠습니다.
예.
자, 이제 제가 선택할게요. 맨날 OX로 받는 게 아니라 객관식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틀려도 괜찮습니다.
OX. 절대 못해. 내 친구니까 못한다고.
김민희 대표님,
같이 끼리끼리
상관없습니다. 틀려도. 자, 세계에서 1인당 플라스틱 소비량이 가장 많은 나라가 2016년도에 뭐라고 했어요?
아니, 얘기가 우리가 어떻게 먹어?
통계청이 많은 나라를 선정했습니다.
가장 많은 나라는 네덜란드, 일본, 프랑스, 대한민국, 미국.
미국 있고, 네덜란드 있고, 그러죠. 몇 번일까요?
제가
두근두근두근두근.
대한민국인가? 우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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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보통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지금 사무국장님은 뭐하고 가셨어요? 방금?
아, 저 읽고 갔어요. 안 보여가지고.
어.
한번 읽어보고 갔어요.
뭐, 대한민국 우리나라라고 했죠? 네.
아니요, 그거를 읽었네요, 제가.
아니, 제 생각인데 우리나라가 많잖아요. 쓰레기 같은 거.
네. 보통, 미국이라 그래요, 미국. 그런데 지난번에, 우리 계장님이 오셔가지고 이 문제를 저요! 했는데, 미국!
네.
그래가지고 틀렸어요.
아니, 일단 이제 답을 먼저 해주시면 영상을
우리나라예요.
아, 우리나라, 대한민국.
우리나라 정답 해놓고 이제 질문.
정답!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예요.
네.
우리나라가 세상에 뭐든지 1등이야. 남구가 1등, 에너지도 1등, 쓰레기도 1등.
근데 이거는 우해갖고 박수 칠 것이 아닙니다. 방금 우하는 것은 정답을 맞췄다는.
우와요. 왜요? 그 어머니하고 친구 되고요. 얼마 일 시작한 지 별로 안 됐어요. 그래서 김민수 이사입니다.
네, 김민숙 이사님. 자, 김민숙 이사님은 지금 요즘에 쓰레기가 많잖아요.
생각을
네, 심각하다. 그러면 생활 속에서 어떻게 변화를 하고 계신가요? 어떤 실천의 삶을?
비행 분석, 비우고 헹구고, 그다음에 분리해서 실천해서 비행 분석, 비우고 헹구고 섞어서 분리하고
네. 분리하고, 네, 그 다음에 섞지 않게 분리배출한다.
분리배출한다.
압축해서. 우리 비행 분석 하나만큼은 우리 김민희 대표가 했기 때문에 비행 분석이 겁나 빠르게 나옵니다. 네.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생활 속에서 정확하게 분리배출을 하신다는 말씀으로 제가 알고 있겠습니다.
예.
자, 이제 제가 선택할게요. 맨날 OX로 받는 게 아니라 객관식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틀려도 괜찮습니다.
절대 못해. OX. 절대 못해. 내 친구니까 못한다고.
김민희 대표님,
같이 끼리끼리
상관없습니다. 틀려도. 자, 세계에서 1인당 플라스틱 소비량이 가장 많은 나라가 2016년도에 뭐라고 했어요?
아니, 얘기가 우리는 어떻게 못.
통계청이 많은 나라를 선정했습니다.
예. 가장 많은 나라는 네덜란드, 일본, 프랑스, 대한민국,
독일사.
미국
예.
있고, 네덜란드 있고, 그러죠.
예.
몇 번일까요?
좀 제가
두근두근두근두근.
대한민국인가? 우리나라, 우리나라, 대한민국 아니에요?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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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우리나라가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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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지금
폐기물이 많이 나오는데.
두근.
사무국장님은 뭐하고 가셨어요? 방금?
아, 저 읽고 갔어요. 안 보여가지고.
어.
한번 읽어보고 갔어요.
뭐, 대한민국 우리나라라고 했죠?
아니,
아니요, 그거를 읽었네요, 제가.
아니, 제 생각인데 우리나라가 많잖아요. 쓰레기 같은 거.
네. 보통 미국이라 그래요, 미국. 그런데 지난번에 우리 계장님이 오셔가지고 이 문제를 조용! 했는데 미국!
네.
그래가지고 틀렸어요. 정답!
오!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예요.
네.
우리나라가 세상에 뭐든지 1등이야. 남구가 1등, 에너지도 1등, 쓰레기도 1등.
근데 이거는 우해갖고 박수 칠 것이 아닙니다. 방금
와!
싫어하죠.
우하는 것은 정답을 맞췄다는 거고요.
어.
부끄럽네.
네, 부끄러운 일이죠. 그럼 누구 책임이죠?
저희가 펭귄 학교
우리 플라스틱 책임이죠.
우리 네, 플라스틱 책임이고, 분리배출이 잘 안 된다는 거, 그런 거지.
플라스틱을 사용하는 우리 사람들의 책임입니다. 네. 자, 선물 그냥 고르십시오.
선물.
네.
펭귄마을 협동조합에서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어떤 활동들 하시는지 고르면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어?
이사님이시니까요. 펭귄마을 협동조합에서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사업장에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는지 이야기를 하시면서 골라주십시오.
네. 우리 사업장에서요. 우리 사업장에는 우리 그 테이크아웃 잔 있잖아요.
네.
네.
투명한 것은 다 이렇게 일부러 세척해서 하고, 비닐은 비닐끼리 말려서 버리고, 우유팩, 우유도 쓰거든요. 우유팩, 우유팩끼리 딱딱 가위로 해가지고 물기 닦은 다음에 해가지고 재활용하고 있어요. 캔은 캔끼리 해가지고.
재활용하고 있고요. 아, 그러면 저 일회용 컵도 재활용 하신가요?
아니요, 버려요. 깨끗이 씻어서.
재사용 아니라 분리 배출하시는 거죠?
네, 재사용을 안 하고 분리 배출해가지고.
버리는 게 아니라 분리 배출하시는 거죠?
예, 분리 배출.
자원 재활용하기 위해서.
예. 예.
깜짝 놀랐습니다. 버린다기 해서.
아, 분리 배출해서 이제 그 화요일에 버리는 날이 있거든요. 그때 이제 모아서 같이 한꺼번에 버려요.
네. 예. 선물 선택하십시오, 선생님.
그때는 선물이요?
예. 이사님.
이름도 예쁘셔요. 김미숙 이사님. 펭귄마을협동조합 이사님이시라고요?
네.
네.
펭귄마을협동조합은 기준이 있는 모양입니다. 일정한 미모가 되지 않으면 절대 안 뽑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주 좋은 일입니다.
거짓말하고 있네.
네.
<laughs>
그냥 대충 고르세요, 이사님.
이거 뭐예요?
아무거나 고르세요.
자,
수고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가방을 돌리겠습니다.
자.
끝이요.